이 멋진 곡을 써주실 작곡가님은 누구냐? 작곡가님은 바로 바로 안녕하십니까, 수다남녀TV의 손호성입니다. 저희가 원래 있던 채널은 수다남녀TV 여행으로 정리를 하고 이제 예술 파트를 위해서 수다남녀TV 예술 채널을 새로이 개설을 했는데요. 아마 이 영상이 그 새로운 채널에 처음으로 올라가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된 것은 저희가 작년에 이제 시도를 했었죠. 그남자 작사, 딴 남자 작곡 이렇게 해서 게스트에게 좀 인생곡을 만들어 드리는 프로젝트를 시도를 했었는데 잘 안 됐습니다. 네, 저의 좀 준비 부족으로 인해서 진행이 잘 안 됐었는데 저희가 심기일전해서 올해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올해는 그남자 작사, 그여자 작곡으로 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새로운 작곡가님을 모셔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방식은 게스트를 모셔서 아마 전혀 모르는 분은 아니고 평소에 좀 이렇게 관계가 있던 분을 모셔서 이야기를 또 듣고 그분의 철학이나 인생에 어울리는 가사를 제가 쓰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사를 써서 작곡가님에게 이제 그 가사를 드리면 작곡가님이 또 멋진 곡을 써가지고 게스트에게 선물해 드리는 그런 형식이 될 거고요. 게스트는 작년에 저희가 만만한 전영동 선생님을 모셔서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곡을 못 드렸기 때문에 이번에도 <laughs> 여쭤봤더니 하겠다고 하셔가지고 참 마음도 넓죠. 네. 그래서 전영동 선생님에게 올해는 꼭 곡을 선물해 드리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그럼 작곡가님은 누구냐? 요즘 떠오르는 신예죠. 네, 이선주 작곡가님이 수고를 해주실 예정입니다. 이렇게 호흡을 맞춰보는 건 처음이어서 어떤 케미가 나올지 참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제가 다음 주 월요일, 그러니까 이틀 뒤죠. 다음 주 월요일에 우리 전영동 선생님 만나서 밀린 수다, 유럽 여행 이야기도 좀 듣고 하면서 가사에 대한 이야기들 좀 나눌 예정이고요. 그래가지고 멋진 가사를 제가 한번 써서 가사 쓰는 모습들, 우리 전영동 선생님 만나는 모습들, 이런 영상들로 여러분들에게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한다 라는 그런 소개 말씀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